안녕하세요, 우스터입니다. 매월 초 올려드리는 월간견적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왔습니다. 벌써 한 해가 지나 새해가 밝았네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월 중에 지포스 그래픽카드 사천 번대에서 슈퍼 라인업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과 구매 팁은 견적 소개를 마치고 안내 도와드릴게요. 사무용부터 게임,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열두 가지 피씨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용도에 맞는 견적 찾으셨다면 고민 없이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견적입니다. 사무용이나 가정용으로 구성한 견적이고요. 현재 삼십만 원 초반대에 판매 중입니다. 씨피유 에이엠디 라이젠 사육오공 지에 메모리 싱글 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엔브이엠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사무용으로 추천드리며 내장 그래픽을 이용하여 롤과 발로란트는 매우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성능이라 집에서 고사양 게임은 안하고 롤이랑 발로란트 정도만 하신다면 가성비 최고의 견적이지 않을까 합니다. 램이 십육 기가 싱글램 구성인데 게임용으로 내장 그래픽 성능을 극대화하려면 팔 기가 램 두 개 듀얼 채널로 변경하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역폭이 증가하여 내장 그래픽 성능이 크게 오릅니다. 이 번 견적입니다. 일 번 견적에서 다른 점은 씨피유가 에이엠디 오천육백 지로 채택되어 내장 그래픽 성능은 차이가 없지만 clock에서 차이가 있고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사무용보다 일반 가정용 또는 게임용으로 구매하여 나중에 그래픽카드만 따로 추가 장착해서 사용한다면 고사양 게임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삼십만 원 중반대 판매 중이고 가성비 좋게 사무용이나 가정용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삼 번 견적입니다. intel 아이쓰리 만 삼천백 에프 씨피유에 십육 기가 싱글 메모리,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일육오공으로 탑재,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방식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제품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현재 오십만 원 후반대 판매 중이고 가성비 좋은 게이밍용 피씨 찾으신다면 이만한 게 없을 것 같네요. 포토샵을 이용한 웹디자인 편집과 간단한 영상 컷 편집 정도 가능하고 롤이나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등 다양한 온라인 게임도 가능하니 중저사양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가성비 모델로 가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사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씨피유와 팔 기가 듀얼 채널 총 십육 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제품으로 탑재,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제품으로 구성된 견적입니다. 판매 가격은 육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완전 고사양 최신 게임을 제외하면 웬만한 게임들은 full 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불편함 없이 게임이 가능합니다. 롤이랑 발로란트는 당연히 잘 되고 로스트아크와 검은사막, 디아블로포까지도 어느정도 옵션 타협을 통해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일공육공 삼 기가 모델로 구성된 피씨방보다 더 부드럽고 원활한 게임을 하실 수 있으니 견적 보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 견적입니다. intel 십이 세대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삼성 팔 기가 듀얼 채널 총 십육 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삼공오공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현재 가격은 칠십만 원 후반대로 판매 중이고요. 딱 백만 원 아래에서 모니터나 주변 기기까지 같이 구매하기 딱 좋은 가격과 성능입니다. full 에이치디 해상도 게이밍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간단한 컷 편집 위주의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 작업도 가능한 다용도 가성비 견적입니다. 제한된 예산으로 게임이나 간단한 작업용으로 알아보고 계신다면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육 번 견적입니다. intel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RTX 삼공육공 십이 기가 모델의 그래픽카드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판매 가격은 백만 원 초반대 판매 중이고요. 가장 인기 많은 mainstream 라인업 구성이라 성능과 가격 모두 밸런스가 좋은 견적입니다. 검은 사막이나 로스트아크뿐만 아니라 배그, 콜옵 등 에프피에스 게임도 full HD 해상도 기준에서 상급 또는 풀옵션 적용하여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롤이나 발로란트는 큐에이치디나 유에이치디 해상도로도 프레임 높게 잘 나와줍니다. 일반적으로 full HD 해상도에 백사십사 주사율 모니터를 가장 많이 사용하실 텐데 육 번 견적이 가장 가성비 좋고 적합한 견적이라 추천드립니다. 칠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에 그래픽카드 RTX 사공육공 구성의 견적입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육 번 견적과 동일하게 full HD 해상도 gaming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 다른 점은 씨피유가 intel과 에이엠디 시스템인 점, 그래픽카드가 삼공육공과 사공육공인 점이 차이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삼만 원 정도 차이로 육 번 견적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가성비가 매우 좋고 이 정도 금액 차이에 full HD 게임용 PC 찾으신다면 칠 번 견적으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 씨피유에 그래픽카드 RTX 사공육공 티아이로 구성했고 현재 판매 가격은 백이십만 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위주로 하거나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 즐기기엔 나쁘진 않지만 일부 고사양 게임은 옵션 타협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새로 나온 신작 게임인 더 파이널스를 이 정도 사양이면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팔 번 견적은 개인적으로 다양한 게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full HD 해상도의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시고 에프피에스 게임 즐겨 하신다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겁니다. 구 번 견적입니다. 슬슬 가격대가 높아지는 고성능 PC 구간대로 들어왔네요. intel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 만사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RTX 사공칠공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판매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본격적인 큐에이치디 해상도 gaming이 가능한 성능입니다. 검은 사막이나 콜옵같이 고사양 게임도 충분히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플레이 가능하고 롤이랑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유에이치디 해상도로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됩니다. 최신 게임 다양하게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 번 견적입니다. 이제 가격대가 이백만 원을 넘기는 견적으로 넘어왔습니다. intel 십삼 세대 아이 세븐 만삼천칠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삼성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dual 채널 총 삼십이 기가 메모리, RTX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조합의 견적입니다. 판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게임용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전문가 작업용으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견적입니다. 램 용량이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무거운 작업 중일 때 버벅이는 일이 줄어들어 쾌적하게 작업이 가능하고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최신 고사양 triple A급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일 번 견적입니다. 가격대가 확 올라가 버리죠. 에이엠디 파이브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로 채택, 메모리 삼성 디디알 파이브 듀얼 채널 십육 기가로 총 삼십이 기가 조합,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구성했고 에스에스디는 인기가 좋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사십일 일 테라바이트 용량 제품으로 채택해서 굉장히 빠른 부팅과 게임 로딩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체 가격 삼백만 원대 고성능 제품으로 씨피유 특성상 작업용보다는 고해상도 게임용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작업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게임보다 전문적인 작업이 주가 된다면 intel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 금액과 사양 같은 경우 한번 구매하면 매년 새로운 부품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얼리 어답터가 아닌 이상 꽤 긴 기간 동안 업그레이드 없이 유지보수만 하면서 사용해도 성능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번 제대로 맞추고 오랫동안 사용하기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십이 번 견적입니다. 이번 월간 견적에서 준비한 마지막 견적이고요. 마지막 순서인 만큼 하이엔드 고성능 부품으로 중무장한 사양입니다. intel 십사 세대 아이 나인 만사천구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구공 그래픽카드 조합입니다. 에스에스디도 급에 맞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사십일 일 테라바이트 용량의 에스에스디를 채택했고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개로 총 삼십이 기가입니다. 판매 가격은 오백이십만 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게이밍 용도로는 현재 가장 높은 종결급이지만 게임용보다 전문가 작업용으로 추천드리고 쓰리디 모델링, 고해상도 영상 편집과 인코딩, 에이아이 관련 작업에 적합합니다. 작업 시간을 빠르게 단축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마지막 견적까지 소개를 마쳤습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다양한 용도와 가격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요. 컴퓨터를 구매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영상 도입부에 그래픽카드 관련 소식을 이어서 전달해드릴게요. 일월 중에 사공칠공, 사공칠공 티아이, 사공팔공 라인업에서 슈퍼 모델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정보는 일월 팔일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행사에서 발표될 예정이고 빠르게 출시되는 모델부터 말씀드리면 일월 십칠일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 출시, 일월 이십사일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 출시, 일월 삼십일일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출시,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순차적으로 출시되며 언박싱 및 리뷰에 대한 정보는 각각 출시일까지 엠바고가 걸려있어 실제 제품 리뷰는 출시일 날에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입사에 확인해보니 사공칠공 티아이와 사공팔공은 더 이상 생산하지 않고 단종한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시장에 풀려있는 제품들이 소진되면 품절이 될 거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최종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기존 모델보다는 비싸게 책정되어 판매될 것 같은데 사공칠공 티아이 같은 경우에 품절되면 동일 가격으론 대체할 만한 모델이 없어 보이네요. 사공팔공은 품절되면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 모델로 대체가 가능해 염려할 부분은 없지만 아무래도 기존 모델이 품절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좀 더 비싸진 슈퍼 모델로 구매하셔야 하니 굳이 슈퍼 모델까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아직 재고가 유통되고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 특히 사공칠공 티아이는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발빠르게 알아보셔야겠죠. 그리고 슈퍼 라인업 칩셋 생산량이 많지 않아 국내에는 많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요. 하필 일월 달부터 성수기라 공급 대비 수요량이 많으면 고성능 라인업 그래픽카드 가격 인상이 예상됩니다. 결론은 비싸질 거란 얘기입니다. 하드웨어 이슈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 자주 묻는 문의가 있어 안내해드릴게요. 기본으로 구성된 부품 말고도 사양 변경을 통해 원하는 부품으로 변경이 가능하니까 사이트 이용할 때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문 단계에서 조립비 이만 구천 원이 별도로 추가되니까 금액이 달라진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 시기에 따라 부품 수급 문제로 일부 부품이 변경되면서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자사몰에 방문해서 변경된 부품이랑 가격 확인 꼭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일 번부터 십이 번 모델까지 윈도우 미포함 제품이라서 윈도우가 설치 안 돼서 출고됩니다. 설치된 본체를 구매하고 싶다면 사양 변경 목록에서 정품 윈도우를 추가해서 같이 구매하셔야 윈도우 설치와 드라이버 세팅 모두 해서 보내드립니다. 구매 전에 꼭 이 부분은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 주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일오육육 이칠이팔로 전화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왕가PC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왕가PC 담당자 우스터였습니다.